이거만 해도 살 빠진다. 다이어트 꿀습관 5가지. 1. 매일 눈바디로 변화 확인하기. 거울이나 전신사진으로 매일 몸 상태를 확인하면 다이어트 동기 부여에 효과적입니다. 시각 자극이 행동 변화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2. 채소 먼저 먹기 습관 들이기. 식사할 때 채소를 먼저 먹으면 포만감이 생겨 고칼로리 음식을 덜 먹게 됩니다. 채소 기타 음식 순서가 중요합니다. 3. 배고플 때 20분만 기다리기. 충동적으로 먹기 전 20분 기다리면 진짜 허기인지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 사이 생수나 녹차를 마시는 것도 추천됩니다. 4. 칼로리당 부피 큰 음식 선택하기. 과일, 채소, 통곡물처럼 섬유질 많고 부피 큰 음식을 선택하면 적은 칼로리로도 포만감이 오래갑니다. 5. 질감이 있는 음식 우선 고르기. 씹는 맛이 있고 아삭하거나 부드러운 식감이 있는 음식이 포만감 지속에 효과적입니다. 질감은 식욕 조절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6. 함께하는 친구와 경쟁하기. 혼자보다 친구와 함께 걸음 수나 운동량을 비교하며 경쟁하면 평균 2000보에서 3000보 더 걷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7. 행동 수정이 다이어트 핵심이다. 몸무게보다 습관을 바꾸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눈바디, 식사 순서, 대기 시간, 음식 선택 모두 행동 수정 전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친구가 됩니다.